여러분, 지금이 공인중개사 공부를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는 거 혹시 알고 계세요? 지금 부동산 경기가 안 좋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 안 좋을 때 오히려 그게 더 기회가 되거든요. 금융위기 때 어땠어요? 아니 지금 부동산 무슨 의미가 있냐, 이제 부동산은 끝났다 하고 나서 일, 이 년 정도 경험 쌓잖아요. 부동산이 풀리면서 기회가 되더라고요. 첫째, 부동산 사무실에만 여러분 중점 두지 마시고 취업적으로도 우리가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엘에이치공사에 취업하신 분, 구청에 부동산 거래신고 관련된 업무에 취업하신 분, 관리소장으로 취업하신 분들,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둘째, 시장은 변해도 공인중개사 자격은 평생 갑니다. 이 자격증을 따면 내가 죽을 때까지 할 수 있다는 얘기죠. 우리가 어느 정도 직장생활하고 사회생활하다 보면 어느 시점에서는 내 일을 하고 싶다라고 할 때 내 사업을 차릴 수 있는 자격증이 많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그런 자격증 중에 가장 메리트 있는 자격이 공인중개사 자격증이라고 생각을 해요. 공인중개사 시험은 단연 에듀윌이 업계 일 위입니다. 한번 보셔야 증명할 수 있는 계기를 저희들도 가질 수 있지 않겠어요? 평생 패스 과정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만 칠 일간 무료로 제공하겠습니다. 일단 한번 보시면 왜 에듀윌이 업계 일 위인지 당연히 아시게 될 겁니다.